사랑하고 일하고, 일하고 사랑하라. 그게 삶의 전부다. 사랑하는 사람은 겸손해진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말하자면 자기 나르시시즘의 일부를 전당 잡힌 것이다. 본능이 있는 곳에 자아가 있다. 자아는 외부 세계로부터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 변형되는 본능의 일부라는 것은 쉽게 알 수 있다. 노이로제는 자아와 본능이 충돌한 결과이다. 누구도 믿음을 강요할 수 없듯이 누구도 믿지 않을 것을 강요할 수 없다. 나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보호만큼 절실히 필요했던 것을 생각할 수 없다. 우리가 잊어버리면 그 생각은 어디로 가는가? 말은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다. 가장 큰 행복을 불러올 수도, 가장 깊은 절망을 불러올 수도 있다. 지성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듣는 자가 생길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알다시피 인생은 너무나도 고되다. 인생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고통과 실망, 그리고 불가능한 임무를 가지고 온다. 태어난다는 행위는 불안을 최초로 경험하는 것이고 따라서 출생은 불안의 근원이자 원형이다. 어린아이는 완전히 이기적인 존재이다. 그들은 욕구를 강하게 느끼고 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무자비할 정도로 분투한다. 사람들은 힘과 성공과 돈 같은 그릇된 기준으로 삶의 가치를 측정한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그릇된 기준에 이른 다른 사람들을 칭찬한다. 그리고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진실로 귀중한 가치들은 과소평가된다. 우리는 사랑하고 있을 때만큼 고통의 무방비 상태가 될 때도 없고, 사랑하는 대상을 잃거나 그 대상의 사랑을 잃었을 때만큼 무력하게 불행할 때도 없다. 우리는 오랫동안 모든 신경증의 결과를 관찰해왔다. 그리고 대개 신경증의 그 목적은 그에게 실생활의 범위 밖으로 달아나도록 촉진시키는 것이며 현실로부터 그를 멀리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인간은 강한 사상을 대변하는 한 강한 사상을 반대할 때 힘이 없게 된다. 새디즘은 그 자리에 있는 것은 괜찮지만 적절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본능의 포기로 문명이 어느 정도 구축되는가를 간과할 수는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유를 진정으로 원하지 않는다. 자유는 책임을 수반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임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의식적인 정신은 태양에서 놀다가 다시 그것이 솟아오르는 잠재의식의 거대한 지하 웅덩이 속으로 떨어지는 것에 비유될 수도 있다. 신경학자들의 정신분석은 우리에게 침대를 적시는 것과 야망의 성격적 특성 사이에 친밀한 연관성을 인식하도록 가르쳤다. 공격의 경향은 인간에게 타고난 독립적이고 본능적인 성질이다. 그것은 문화의 강력한 장애물이 된다. 아이의 빛나는 지능과 어른의 평균적인 약한 정신력 사이에는 얼마나 괴로운 대조가 있을까? 문명의 첫 번째 필요 조건은 정의의 그것이다. 문명은 처음으로 화가 난 사람이 바위 대신 단어를 던지면서 시작되었다. 인간은 자신의 콤플렉스를 없애기 위해 노력하지 말고 그에 합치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즉, 콤플렉스는 합법적으로 세상에서 그의 행동을 지시하는 것이다. 분명히 사람은 자신의 꿈의 사악한 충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 그들을 처리할 수 있을까? 올바르게 이해된 꿈의 내용이 외계인의 영혼에 의해 영감을 받지 않는 한 그것은 나 자신의 존재의 일부분이다. 한 남자가 어머니의 변함없는 사랑이었다면 그는 일생 동안 승리한 느낌과 성공에 대한 자신감을 간직하고 있다. 성공에 대한 자신감은 그것과 함께 실제적인 성공을 가져오는 경우가 드물지 않다. 의사는 환자에게 불투명해야 하고 거울처럼 자신에게 보여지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말아야 한다. 분석은 병리학적 반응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자아가 어떻게 해서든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주기 위해 시작된다.